컨디션은 지금 또 굉장히 좋고요. 체중도 잘 빠지고 있고, 뭐 다친 데도 없고 원래 잔부상이 있어야 되는데 뭐 워낙에 뭐 컨디션 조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이라 그런 것도 없고. 네. 그때는 한국에서 준비했었고 뭐 이번에는 또 그때 부족한 점을 많이 알았기 때문에 일부러 미국으로 왔고요. 뭐 그만큼 나한테 중요한 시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타이틀전을 가기 위한 사실 아직은 조금 좋은 기회가 남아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또 중요한 시합인 것 같아요. 여기 애리조나 파이트레디에서 뭐 시키는 대로 사실 하고 있고요. 사실 저번 캠프를 한국에서 제 고집대로 파이트레디에 지원을 해달라 우겨서 지원을 받았었는데 뭐 그때 결과가 안 좋고 참 코치들한테 많이 혼났죠. 그래서 이제 코치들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제는 싸우고 싶고요. 사실 댄 이게 선수가 이전에 좀 멋진 퍼포먼스로 이겼기 때문에 제 입장에선 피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페더급이 top5까지는 거의 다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야이르가 이제 할로웨이랑 싸우고 내가 싸우지 않고 어딘가 뭐 더 높게 올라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뭐 사실 야이르랑 제일 싸우고 싶었지만 뭐 그게 아니었고 할로웨이도 싸우고 싶었지만 그 둘이 나랑 싸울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댄 이게를 이기고 나서 그들에게 싸우자고 말하는 게 훨씬 명분이 있을 것 같아서 싸우게 됐습니다. 사람이 살면서 뭐 정말 뭐 좀 크게 얘기하자면 전 국민한테 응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있을까? 뭐 평생 어떤 사람이 살면서 한 명이 한 번이라도 있을까 싶긴 한데 제가 항상 올라갈 때마다 느끼는 게 많은 한국 분들 그리고 뭐 세계적으로도 뭐 여기 또 이번에 또 와서 느끼게 됐어요. 정말 이번엔 이제는 좀 인지도가 많이 높아졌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 UFC 팬들뿐만 아니라 길거리 돌아다녀도 많이 알아볼 정도로 이제는 많이 알아보니까 근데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이런 기회를 누릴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최대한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다들 너무 잘 해주고 있어서 좋고요. 뭐 다들 좋은 소리만 하시니까 굳이 조금 안 좋은 얘기 하자면 승리보다는 퍼포먼스가 중요하다고 요즘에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뭐 물론 지는 것보다 이기는 게 낫긴 하지만 뭐 그런 퍼포먼스를 위한 시합을 하는 게 조금 더 사람들 뇌리에 빨리 각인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랭커 간의 시합이라면 당연히 신중하게 해야 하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라면 조금 더 과감할 필요도 있고 사람들 인상에 남을 만한 시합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못한다는 건 아니고 너무 잘하고 있지만 굳이 조금 더 이렇게 욕심을 내자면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옛날에 저돌적이었을 때는 정말 뭣도 모르고 운동할 때였고요. 이제는 조금 더 기술적으로, 과학적으로, 뭐 컨디션적으로 뭐 여러 가지가 다 그런 것들이 좀 결합이 돼 있는데, 조금 더 내가 완성이 된 파이터가 되려면 뭐 조금 게임 플랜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존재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사실 최근 경기를 졌을 뿐이지 그 전까지는 미국에 오고 나서 뭐 모이카도 에드가 둘 다 이긴 경기에서는 뭐 아주 잘 나왔죠. 생각했던 대로 잘 나왔고, 최근 한 경기를 내가 한국에서 준비하고 망친 것일 뿐인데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제가 계속 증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나는 잘하고 있다라는 걸. 뭐 이번에도 뭐 어떤 게 있을까요? 조금 더 완성된 선수인 걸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, 시대에 맞는 MMA 선수가 되어가고 있고, 한순간도 발전하지 않는 순간이 없다라는 걸 내가 지금 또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재단 시합을 준비를 한국에서 했는데 그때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미국으로 왔어야 되는데 나는 한국에서 이게 가능할 줄 알고 진행했던 거고 그게 불가능했죠. 뭐 여기에서 제가 왜 이렇게 훈련을 하는지를 옆에 있는 사람들만 알 것 같아요. 내가 이걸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뭐 일단 먹는 거부터 차이, 코치의 차이, 뭐 컨디션 조절해주는 거의 차이, 모든 것들이 한국과는 비교가 되지 않고 한국에서는 누구도 이렇게 해줄 수 없다고 저는, 제가 17년을 운동했는데 18년을 운동했는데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 이 돈을 쓰고 여기까지 와서 훈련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제가 그만큼 운동을 많이 해본 사람이고 내가 여기까지 와서 운동을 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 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요즘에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현이 형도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. 뭐 사실 재밌는 시합을 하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가 많이 나와야지 이 격투기가 올라간다고, 인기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선수가 되려면 뭐 안정적인 승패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그것만큼 중요한 게 퍼포먼스고 그 선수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것들을 좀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미국에 와서 요즘에 또 생각이 많이 드는 게 한국과 미국의 격투기에 대한 뭐 인프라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차이가 너무너무 많이 나요. 좀 부럽기도 하고요. 뭐 미국을 뭐 브라질도 마찬가지고 미국 브라질을 따라가려면 뭐 그런 매력적인 선수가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일단은 뭐 서로 이 경기에 대해서 재밌게 만들려고 하는 뭐 그런 얘기인 것 같고, 뭐 어쨌든 좀비도 뭐 쓰러지더라고요. 좀비도 기절도 하고 하더라고요. 뭐 그런 자신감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고, 그만큼 뭐 혹시라도 나랑 맞불을 놓을 생각이라면 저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또 요즘에 많이 생각하는 게 격투기 선수가 명예롭게 은퇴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은퇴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선수한테 이겨도 욕먹을 경우도 있고, 뭐 지면 무조건 욕먹고, 뭐 이게 좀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하네요. 뭐 한 경기 한 경기를 최선을 다해서 임하려고 하고요. 한 경기 한 경기를 이겨 나가다 보면 내가 언젠가는 명예롭게 은퇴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헨리 세후도가 하는 방법인데 걔는 이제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요. 그냥 뭐 서로 때리지 않고 뭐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오만 상황을 다 만들어서 1시간 2시간 내내 그렇게 연습을 하는데, 그것들을 제가 오자마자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베이스가 세후도는 레슬링 베이스다 보니까 그게 가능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원래 코치들이랑 상의해서 원래 하던 대로 하기로 했고, 지금 스파링 파트너들 많이 불러서 막 붙어지게 싸우고 있고, 근데 다행히도 제가 여기서 준비했을 때는 모이카노 오르테가 준비를 했었었는데 애들가 갑자기 바뀌었으니까 준비했었을 때는 큰 상대들이랑만 싸웠거든요. 뭐 그때는 뭐 웰터급이랑도 막 스파링도 했었고 그랬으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굉장히 좀 어지럽고 스파링 하는 날마다 뭐 머리에 아이스를 대고 그렇게 있었는데, 이번에는 작은 상대를 시합 준비하다 보니까 그때만큼 그렇게 크게 뇌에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원래 하던 대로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훈련만 잘 되면 사실 시합 날 5라운드는 뭐 별로 상관없어요. 시합 날에는 10라운드를 뛰어도 괜찮아요. 그게 이제 아무래도 오르테가한테 한번 졌으니까 내가 당분간은 뭐 굳이 contender 뭐 이런 매치가 아니고 뭐 이런 뭐 굳이 타이틀에 막 바로 앞에 가야 되고 뭐 이런 시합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굳이 5라운드 시합을 한두 경기는 5라운드 시합을 할 필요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3라운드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뭐 근데 이번에 수락하는 과정에서도 UFC 쪽에서 제가 3라운드를 얘기했는데 안 된다고, 너는 뭐 당장 타이틀이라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5라운드를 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들을 함으로써 수락을 한 거였거든요. 그 마음은 아니었죠. 다만 이제 한두 경기 정도는 3라운드 해도 상관이 없죠. 그 이기고 나서 그 다음에 5라운드 경기를 하고 싶다 이런 얘기였는데, 그런 마음이면 저는 벌써 은퇴를 했겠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제가 그냥 쓸데없는 걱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이제 이 불안감이라는 게 제가 훈련을 하면 할수록 점점 없어지더라고요. 실전과 같은 훈련을 많이 하고 있고, 내가 코치들을 믿으면 믿을수록, 스파링 파트너들을 믿으면 믿을수록 그런 불안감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일날 가봐야 알겠지만 뭐 어쨌든 지금은 이제 조금 괜찮은 수준까지 오지 않았나. 실력대로 그날 결과가 나오기를. 책임감. 내가 근데 뭐 누구를 책임지고 이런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. 그냥 그런 책임감을 가져봤자 쓸데없이 부담만 되는 것 같고요. 그런 건 없고, 조금 고독하고 외로운 건 조금 있죠. 대신에 이제 우리 팀 선수들이 있고, 그 팀원 선수들이 나를 믿어주고 있고, 나도 뭐 그만큼 뭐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, 뭐 나만 잘 살면 된다, 우리만 잘 살면 된다, 항상 이 생각인 것 같아요. 내가 어느 정도 랭킹이 위에 있다고 해서 위에 있는 선수들만 바라게 되면 이게 정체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만약에 오르테가를 이겼다면 뭐 그게 뭐 당연한 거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저는 당연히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내가 시합을 계속 뛸 거면, 그리고 내가 챔피언이 되고 싶다는 꿈을 이루려면 이겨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그걸로만으로도 충분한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, 네, 그렇습니다. 저는 아직 20살 때랑 별로 크게 차이가 있구나. 조금 빨리 피곤하긴 한데 어쨌든 큰 차이는 아닌 것 같고, 보충제를 잘 먹죠. 일단은 몸에 좋다고 하는 걸 잘 먹고, 특히 요즘에는 미국에 와서는 이 컨디션 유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과학적으로 나를 체크해주는 것들도 있고, 몸에 전기가 흐르게 하고 이상한 거 되게 많아요. 몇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인지 미국에 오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. 칭찬만 하긴 좀 그렇고요. 어쨌든 알 수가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. 아직 우리 두호랑 경호는 시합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고 다른 한국 선수들이 이기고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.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선수를 이긴 사람이 아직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겨 나가다 보면 좋은 기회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게끔 다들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.